안녕하세요, 해피써킷입니다. 오늘은 저의 돈치치 컬렉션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평상시와 좀 다른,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네, 소형 액자인데요. 딱 등급 카드 아홉 장이 들어가는 소형 액자를 제가 제공받았습니다. 네, 어디서 받았을까요? 어디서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밝힐 수는 없는데, 네, 밝히기 어렵습니다. <laughs> 네, 밝힐 수는 없지만 어, 꽤 괜찮아요. 이렇게 여기 이제 열쇠로 잠글 수가 있고 아홉 장을 잘 보관할 수 있는 카드쉘 등급 보관 액자. 네, 안쪽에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데 아크릴이에요. 유리가 아니고 아크릴. 그렇게 견고하진 않습니다. 네. 하지만 카드를 보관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카드쉘 등급 카드 보관 액자 소자입니다. 아, 돈치치 카드들입니다. 요 친구는 같은 친구라 가지고 요 뒷면도 예쁘죠? 이게 이제 스레드 다즐 어, 베이스 카드인데 뒷면도 예쁩니다. 그래서 뒷면도 이렇게 전시해 놨고요. 와, 그나마 돈치치 카드가 다 루키로 모아서 뭐 <laughs> 완전 망하진 않았지만 카드 가격이 많이 내렸죠. 이런 베이스 카드들은요. 네, 그래도 지금 환율이 많이 올라져서 이거 웃어야 될지 <laughs> 울어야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제가 샀을 당시에는 이런 루키 카드들 굉장히 비쌌어요. 이런 것도 비쌌고 이것도 한때 뭐 천 불 넘어갔었죠. 거의 뭐 천구백 달러, 천 달러까지 갔던 카드들입니다. 이 카드들도 한때 팔백오십, 팔백오십 달러까지 갔었고, 이 카드는 구독자 이벤트를 그때 한번 걸었었죠. 만뷰 넘으면 네, 드리겠다. 절대 만뷰 <laughs> 안 넘더라고요. 어쩌다가 저 알고리즘에 힘을 빌어보려고 했었는데 만뷰는 못 넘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옵틱, 돈로스 옵틱 이고요. 그 다음 훅스, 훅스 루키 카드죠. 네, 훅스 루키 카드인데 윈터, 윈터라고 이렇게 네, 눈 모양 있는 거. 일반보다는 조금 고확률. 그리고 네, 이거는 그냥 프리즘 베이스인데 구입니다. 와, 구도 그 당시에 거의 어, 한 칠팔백 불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뭐 <laughs> 가격 말하기가 조금 거시기하죠. 와, 네.
또 이렇게 떼샷으로 보니까 좀 더 다른 느낌이지 않습니까? 오, 조던 카드도 한번 또 전시해가지고 보는 걸로. 처음에 조던 카드 전시했었는데 우리 조던 형님들은 빛 받으면 또 화나는 그런 탑스 크롬 카드가 있어가지고 빨리 <laughs> 사진만 찍고 빨리 다시 등급 카드 보관함으로 넣었습니다. 네, 지금 카드쉘, 어, 네, 카드쉘, 국내 브랜드 카드쉘 소형 액자 소자고요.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니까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